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2019년도 망한 게임 top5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도에도 다양한 게임들이 나왔죠. 그 중에서 제가 해본 게임 중에서 망한 게임 top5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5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바로 쿵야 캐치마인드입니다. 정말로 잘 만든 게임이죠. IP도 잘 살렸고 특히나 무과금 유저가 즐기기 그리고 라이트하게 즐기기 참 좋았던 게임이라서 분명히 게임성만큼은 좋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지금 모바일 게임 순위 아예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매출이 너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따른 이제 넷마블이 손을 <laughs> 놓을 수도 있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매출 순위가 잘 나오지 않다 보니까 유저 수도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타까운 게임입니다. 아무튼 간에 게임성만큼은 좋은 만큼 지금이라도 한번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4위는 트라입니다. 트라 초반 엄청난 광고를 때렸죠. 토르 형님까지 등장을 하면서 엄청난 기대를 받게 되었는데 초반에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 기대만큼 이제 유저들이 꽤나 많이 즐겼으나 결과적으로는 다양한 MMORPG가 나오게 되면서 순위가 쭉쭉쭉 빠지게 되었고 지금은 50위 밖으로 지금 튕겨져 나간 상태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업데이트를 한 것 치고는 이렇게 순위가 오르지 못하고 있어서 역시나 2019년도 망해가고 있는 그런 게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4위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3위입니다. 3위는 바로 아르카입니다. 아르카 그래픽만큼은 정말로 좋았죠. 특히나 그 광고가 <laughs> 대박이었습니다. 역대급 광고들이 막 쏟아지게 되면서 아르카 초반 기세는 엄청 무서웠는데 시간이 흐르고 난 뒤에 이거를 유지하지 못하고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는 모바일게임 순위 아예 보이지 않고 있고 역시나 다양한 MMORPG가 나오게 되면서 아르카가 그 영향을 받게 되면서 유저 수를 많이 뺏기게 되었고 이렇게 된 이상 서비스 종료까지는 아니지만 정말로 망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위는 마녀병기입니다. 게임성이 꽤나 좋았던, 특히나 스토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꽤나 완성도가 높았기 때문에 그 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즐겼었는데 초반에 그런 입소문이 약간만 나다가 점차적으로 힘을 잃게 되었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버려져 가고 있는 그런 게임이 되었습니다. 모바일게임 순위에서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가면은 서비스 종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망의 1위는 어떤 게임일까요? 대망의 1위는 바로 드래곤 라자 2입니다. one이 꽤나 잘 되었던 만큼 드래곤 라자 2에 대한 기대도 좀 컸을 것 같아요. 그러나 반응이 초반에 살짝 좋았던 거 외에는 딱히 이제 없으면서 순위에서도 계속해서 밀리게 되었고 지금은 순위에서 아예 보이지 않는 상황이고 공카에서도 공지사항은 올라오고 있으나 공카 활동도 거의 없는 상황이라서 이대로 조금 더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서비스 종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2019년도 망한 모바일게임 TOP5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2019년도에 나온 게임을 기준으로 이야기한 거라서 지금은 완벽하게 서비스 종료가 된 거는 아닙니다. 다만 망해가고 있는 게임들이기 때문에 이야기한 거니까요. 그 부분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